수강 신청은 대학생의 한 학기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지난 2월 우리 대학의 수강 신청이 이루어졌는데요. 2015년 첫 도입부터 논란 속에 시행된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 4학기째를 맞고 있지만 그 논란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3월에 방송된 젊은 시사 Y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편 다들 기억하시나요? 당시 프로그램에서는 새롭게 도입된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를 기존의 수강 신청 제도와 비교하고 또 마일리지 제도의 문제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작년에 제기된 문제점들 과연 어떻게 개선됐을까요? 작년의 경우 모의 수강 신청의 낮은 참여율로 실제 수강 신청 시 마일리지를 가늠하기가 어려웠는데요. 게다가 모의 수강 신청 참여자들에게만 공개돼야 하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수강 신청을 앞두고 모두에게 공개돼 모의 수강 신청의 의미가 사라져버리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에 대한 설명이 장황하고 복잡하여 학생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기도 했죠. 또한 학과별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최고학점을 기준으로 마일리지가 지급돼 문제가 됐습니다. 작년에 제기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전 총학생회 콜라보는 2015년 12월 학교 부서와 면담을 진행하고 이를 통해 학교에게서 단과대별 최대 마일리지를 조정하겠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또한 총학생회는 마일리지 수강 신청에 대한 매뉴얼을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게시하기도 했죠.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 당시에 발생했던 여러 가지 민원들을 수합하여 학교 부서와 소통 후 민원 처리를 도맡아 처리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총학생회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도 있었는데요. 현재 학교 측에선 학과별 총 마일리지를 최대 수강학점을 기준으로 최대 18학점이면 72 마일리지를, 19학점 이상이면 76 마일리지를 배분하고 있습니다. 전공 과목이 정해져 있어 전공의 마일리지를 많이 배분하지 않아도 여유롭게 수강 신청에 성공할 수 있는 학과가 있는가 하면 전공 과목에 최대 마일리지를 넣어도 수강 신청에 실패하는 학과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마일리지 제도는 좋은 점도 많지만 저희 경영학과에는 좀 불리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는 넣을 수 있는 max, 전공에 넣을 수 있는 max 마일리지가 12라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12를 넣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저번 학기에 전공기초 3개를 넣기 위해서 각 12씩 총 36 마일리지를 넣었는데 그중 2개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다른 어떤 학과들은 전공에 넣어야 하는 마일리지가 적어서 남는 교양에 넣을 수 있는 마일리지가 저희보다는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경쟁을 할 때 그분들은 저희보다 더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수강 신청에서는 새로운 문제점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수강 신청 당일 수강 신청 서버가 다운돼 1시간가량 학생들은 수강 신청 결과를 확인하지 못하고 기다려야 했습니다. 또 수강 신청 결과 공개 당일 예정된 시간인 4시가 아닌 5시에 결과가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이틀 정도 주어지잖아요. 이틀 동안 이제 미리 어느 정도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그 이틀 뒤에 결과를 기다리는데 이게 굉장히 잘 늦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확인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좀 시간 넉넉하게 잡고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사이트에 접속이 안 되고 에러가 뜨고 시간이 좀 더 늦춰지고 이게 좀 지연되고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화가 좀 나더라고요. 좀 어떻게 제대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전공과 관련해서도 좀 잘 모르는 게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잘 배치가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걸 빨리 확인해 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좀 불편했던 기억이 납니다.
학사정보팀 정재현 과장은 CPU 과부하로 인해 서버가 다운됐다고 밝혔습니다. 정확한 원인 파악을 위해 전문업체에 의뢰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수강 변경 기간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수강 신청 결과를 확인하는 과정에서는 제2전공자가 전공자로 분류되며 생긴 시스템 오류 때문에 공개를 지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서버 장애 방지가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의 하나의 목적인 것은 맞지만 매크로 방지와 강의 매매 행위 방지 역시 주요 목적이기 때문에 마일리지 제도를 나쁘게만 보지는 말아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사회학과와 신학과의 전공자 정원이 0으로 표시되고 경제학과 전공 과목 최대 마일리지가 12가 아닌 36으로 잘못 공지돼 학생들이 혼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은 과 사무실이나 학사지원팀에 전화를 걸어 문제를 제기해야 했는데요. 작년과는 크게 달라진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작년에는 총학생회가 맡아 처리한 일을 학생 개인 차원에서 해결해야 하는 겁니다. 학교가 발생한 문제에 대해 일방적 통보를 하는 것도 학생을 대표할 기구가 부재한 상황에선 더더욱 치명적입니다. 공식적인 소통 창구의 부재와 학교의 일방적 태도가 합쳐지면서 문제 해결이 더 힘들어진 것이죠. 수강 신청은 대학생의 한 학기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여전히 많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마일리지 수강 신청 제도. 그 이면에는 목소리를 잃은 학생들과 귀를 닫은 학교가 있었습니다. 마일리지 제도가 논란에서 벗어나 학생들을 위해 변화하기 위해선 학교와 학생 양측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진행해전 아나운서 박은지였습니다.
Pull my heart out of my chest, train my mind so I forget. Sink your teeth into my bones, dig me out, then fill the hole. Tear me apart, tear me apart and watch it burn. Tear me apart.